곽범일지.
네, 삼십육 일차입니다. 일단 몸무게부터 보실까요? 어제보다 백 그램이 빠져서 팔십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이제 곧 팔 킬로그램를 향해서 가는데요. 오늘 사실 공개하면 안 되는 스케줄을 갔다 와서 찍은 게 사실 없습니다. 모든 공간이 촬영하면 스포가 되는 곳이었어서요. 방송은 오월 말부터 된다고 하니까요. 그때부터 본방사수 말씀드릴 수 있을 때 제가 꼭 봐달라고 사정사정 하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장에서 먹은 점심은 비빔밥이 나왔는데요. 밥을 반 공기만 넣어서 채소 위주로 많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회사로 돌아와서 창호랑 만담 회의를 진행했고요. 이 부분도 사실 내용이 공개되면 안 돼서 찍을 수가 없었고요. 회사 근처에 다이어트식을 살 곳이 없어서 서브웨이에서 매일 먹는 그거 또 똑같이 먹었습니다. 이제 뭐 말씀을 다 드렸는데 할 게 없네요. 그래서 매번 잘 자라고만 말씀드리고 잘 잘 수 있는 환경을 제공을 안 한 것 같아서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잠들 수 있게 제가 시 두 개를 읽어볼까 합니다. 어떤 시냐면요. 보통은 제가 좋아하는 시집인데요. 이런 거지만 저도 집에 이런 시집이 있었나 하는 그런 시집입니다. 이해인 수녀님의 작은 위로라는 시집에 어떤 시를 읽어볼까 하다가 보통은 아는 시를 소개하잖아요. 저는 복불복으로 열었는데 제 손에 걸린 시, 어, 이거 좋더라고요. 이거 읽어드리겠습니다. 이해인, 너에게 가겠다. 오늘도 한 줄기 노래가 되어 너에게 가겠다. 바람 속에 떨면서도 꽃은 피어나듯이 사랑이 낳아준 눈물 속에 하도 잘 익어서 별로 뜨는 나의 시간들, 침묵할수록 맑아지는 노래를 너는 듣게 되겠지? 무게를 견디지 못한 그리움이 흰 모래로 부서지는데 멈출 수 없는 하나의 노래로 나는 오늘도 너에게 달려가겠다. 너에게 가겠다 라는 게 워낙 유명한 문장이어서 아는 시인 줄 알고 읽어봤는데 초면이네요. 네, 아직 잠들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해서 시 하나를 더 복불복으로 고른 시였는데 제목이 오늘 날씨와 잘 어울려서 골라봤습니다. 비도 오고 너도 오니. 구름이 오래오래 참았다가 쏟아져 내려오는 그리움인가 보지. 비를 기다리면서 아침부터 하늘을 올려다보고 너를 기다리면서 아침부터 내내 창밖을 내다보던 날, 맑게 젖은 간절한 기도가 하늘에 닿았을까? 비도 오고 너도 오니 너무 반가워 눈물이 난다 친구야.
내 마음에 맺히는 기쁨의 빗방울, 영롱한 진주로 키워 어느 날 다시 너에게 보내줄게. 두 번째 시는 몇 분은 잠이 드셨겠죠? 그대로 잘 자요.